도시권과 도시권을 빠르게 잇는 21세기 고속철도 KTX, 서울과 이천, 충주를 빠르게 잇는 중부내륙선 KTX가 2021년에 개통한다고 합니다. 에? 근데 영 좋지 못하게도 서울은 안 갑니다. 하지만 이에 질 수 없는 일본의 신칸센, 여기도 핵심 대도시를 가지 못하고 엉뚱한 곳에서 끊겼습니다. 의문의 한일전, 자존심 강한 두 고속철도의 대결이 지금 시작됩니다. 방금 보신 철도는 중부내륙선입니다. 이 노선은 서울과 이천, 충주를 거쳐 문경으로 이어지며 향후 남부내륙선 철도와 연결을 통해 진주, 통영, 거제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서울과 영남을 잇는 새로운 경부선의 개념으로 등장한 노선인데, 이 노선은 과거 1990년대부터 기존 경부선 철도의 포화에 따라 우회 노선 역할로 등장했으며 1999년 국가기간 교통망 계획 반영에 따라 공식적인 첫 언급이 됐습니다. 위로는 서울, 아래로는 이천, 충주, 문경, 진주 방향으로 가는 새로운 내륙 종축 노선이었던 셈이죠. 우여곡절 끝에 타당성 조사를 넘기고 2015년에 착공하며 본격적으로 철도가 건설되었고 2021년에는 개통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막상 개통 시기가 다가와 보니 생각보다 큰 결함이 있었습니다. 대수요처인 서울을 직통으로 가지 않고 이천 부발역에서 전철로 환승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중부내륙선과 별개로 수서역과 경기광주역을 잇는 수서광주선의 부재가 바로 문제였습니다. 수서광주선이 있어야만 중부내륙선이 서울로 직결할 수 있고 병목 구간으로 유명한 청량리 망우 구간의 선로 포화 문제를 해소함과 동시에 경강선, 중앙선 열차들이 더 원활하게 다닐 수 있게 됩니다. 달리 말하면 중부내륙선에 수서광주선이 없다는 것은 반쪽짜리 개통, 철도 네트워크 효과가 반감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수서광주선이 같이 개통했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중부내륙선의 경우 단선으로 건설돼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쉽게 통과할 수 있었지만 수서광주선은 복선의 지하터널로 건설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습니다. 즉 두 개의 사업 중 비용적인 측면을 우선하기 때문에 한정된 자원에서 차선을 택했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강선과 직결해서 판교역까지 열차를 운행하면 부발에서 끊기는 단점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럴 가능성은 현재로선 낮아 보입니다. 판교역을 중부내륙선 시종착역으로 하려면 구본선이나 주박선 같은 추가적인 시설이 필요한데 판교역 인근 건물들이 지하 깊숙이 굴착돼 있어서 공사가 어렵고 향후 수서광주선이 개통하면 시종착역이 수서역이 되므로 매몰 비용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천 부발부터 충주까지는 연장 약 53km, 그다지 길지 않은 이 구간에 다닐 열차는 KTX-이음입니다. KTX의 기본 운임은 기존선 80km까지 8,400원이니 중부내륙선 전 구간은 몇 정거장을 이동하든 기본 운임인 8,400원을 내야 합니다. 아무리 빠른 고속열차라도 부발역에서 경강선 전철로 환승하고 이매역이나 판교역에서 수인분당선과 신분당선으로 갈아타게 되면 최소 두 번의 환승이 강제됩니다. 따라서 충주에서 부발까지 35분이 예상되며 경강선과 신분당선 환승을 통해 강남역까지 가면 총 1시간 28분에 11,550원이 예상됩니다. 물론 환승 대기 시간을 포함하면 충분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충주에서 서울 강남까지 고속버스를 이용하면 1시간 45분에 8,000원이 들지만 서울까지는 환승 없이 앉아서 갈 수 있는데 KTX가 고속버스를 상대로 환승 저항을 극복하고 우위를 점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문제는 수서광주선이 개통한다면 충주에서 수서역까지 직통으로 1시간대로 이동할 수 있다고 전망됩니다. 한국에서 중부내륙선이 부발컷으로 곤란한 상황이라면 이웃나라 일본에는 니시큐슈 신칸센을 꼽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노선은 나가사키역부터 다케오 온센역을 잇는 약 66km 신칸센 노선이며 2022년 개통으로 예정됐습니다. 얼핏 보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이 노선은 충주에서 서울로 직결되지 않는 중부내륙선과 비슷한 처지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일본의 철도 환경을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의 고속열차인 신칸센이 달리는 선로는 표준궤입니다. 반면 한국의 새마을호나 통근열차 같은 일반 열차가 다니는 선로는 협궤이며 보통 재래선이라고 칭합니다. 이 점을 알아두고 지도를 보겠습니다. 여기 하카타역은 규슈 제1도시 후쿠오카시의 중심역이며 이 역을 중심으로 신칸센이 남북으로 이어집니다. 하카타역에서 조금 내려오면 신토스역이 있고 서쪽으로는 사가역을 거쳐 나가사키 본선 철도가 지납니다. 이 철도는 신칸센이 다니지 않고 일반 열차 및 특급 열차가 지나가는 협궤 노선이며 나가사키역이 종점입니다. 그리고 나가사키 본선에서 사세보 방향으로 다케오온센을 거쳐 사세보선이 갈립니다. 여기서 니시큐슈 신칸센은 나가사키부터 다케오온센역까지 이어집니다. 다케오온센역에서 하카타로 갈 승객은 특급 열차로 갈아탄 다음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본래 계획은 신토스역부터 다케오온센역은 기존 사세보선 협궤 철도를 활용하고 이후 다케오온센역부터 나가사키역까지 신칸센 신선 표준궤 철도를 건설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서로 궤간이 다르면 열차가 직결할 수 없기 때문에 표준궤와 협궤 두 구간을 모두 갈 수 있는 궤간 가변 열차를 개발 후 투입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궤간 가변 열차를 개발했으나 크고 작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 후 궤간 가변 열차 투입은 포기했고 다케오온센 사가 신토스 구간을 표준궤 신칸센 풀규격으로 계획을 변경합니다. 운영사인 JR 규슈와 나가사키현은 이 계획을 환영했으나 사가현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가현의 경우 계획대로 풀규격 신칸센으로 건설할 경우 지자체가 건설비를 분담해야 하며 단축되는 시간에 비해 요구되는 사항이 더 많기 때문에 풀규격 신칸센만이 아닌 평면 환승, 특급 열차 반복 운행, 기존선 활용 신칸센, 일명 미니 신칸센의 운행을 포함해 정부에 더 폭넓은 협의를 요구했습니다. 따라서 사가현은 풀규격 신칸센 노선을 기존 재래선 구간뿐 아니라 나가사키 자동차도를 따라가는 북쪽 루트와 사가공항을 경유하는 남쪽 루트를 제시했고 이후에도 계속해서 정부와 운영사, 지자체는 협의 중입니다. 결론적으로 니시큐슈 신칸센은 2022년에 개통하더라도 한국의 중부내륙선처럼 핵심 대도시로 이어지지 않고 당분간 끊긴 채 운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같은 사례가 중부내륙선과 니시큐슈 신칸센 정도에서 끝나면 좋겠지만 서해선 KTX 역시 비슷한 전철을 밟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해선은 홍성에서 송산, 원시, 소사, 일산으로 이어지는 종축 간선으로 계획된 노선이며 통근형 전동차와 KTX 이음이 다닐 예정입니다. 별개로 신안산선은 서울 여의도부터 광명까지 이어지다 서울 5호선처럼 시흥 방향과 안산 방향으로 분기되며 통근형 전동차는 시흥시청부터 서해선과 직결할 것으로 계획된 노선입니다. 한창 계획이 구상되던 때 정부는 홍성에서 서울 영등포까지 기존 장항선을 이용하면 1시간 49분이 걸리지만 서해선 신안산선 연계를 통해 서울 영등포까지 53분 주파할 수 있다는 설명을 했고 이 정보는 연선 지역민에게 알려졌습니다. 당연히 지역민들의 반응은 서해선 신안산선 직결과 KTX 운행을 통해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서해선 신안산선 연계에서 연계라는 표현은 직결이 아닌 환승을 염두에 둔 것이며 최종적으로 신안산선은 통근형 전동차만 운행하는 것으로 설계를 확정지어 직결이 아닌 환승으로 추진됐기 때문에 KTX가 신안산선으로 진입할 수 없게 됐습니다. 과거 구상에선 홍성 서울 영등포 소요시간이 53분이었고 이는 현재 직결이 아닌 환승으로 1시간 이내 도달할 수 있다고 정부는 설명했으나 서해선 공용 구간 내 신안산선 급행열차 운행 계획은 확정되지 않았으며 배차 간격 역시 첨두시 10분, 비첨두시 20분으로 예정됐기 때문에 환승 시간을 포함 시 소요시간은 1시간을 가뿐히 넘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서해선 신안산선 직결 KTX 운행 무산 문제에 대해 서해선 연선 지역민들은 크게 반발했습니다. 물론 광역전철인 신안산선에 KTX 이음을 투입하려면 터널과 승강장 등 관련 시설 규모를 더 확대해야 해서 공사비가 많이 든다는 것은 민자사업인 신안산선 사업의 경제성 확보를 위해 불가피했던 측면도 있습니다. 비용 부담이 큰 서해선과의 선로 공유 계획을 포기한 대신 여유 있는 선로 용량과 정시성을 최대한 확보하고 신안산선 연선 지역에 광역전철을 제공하여 선택과 집중을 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많은 여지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해선 신안산선 KTX 직결 무산 이후 서해선 KTX의 서울 접근성 향상을 위해 경부고속선 직결 방안이 대두되었고, 현재 충청남도는 서해선의 경부고속선 직결을 적극 주장했고 정부 역시 수용해서 서해선 경부고속선 연결선은 2021년에 국가철도망 계획에 포함됐습니다. 이 계획은 기존 신안산선 직결보다 더 단축되어 서울까지 45분대로 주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2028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러나 서해선 홍성 송산 구간은 2023년에 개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연결선이 개통하기 전까지는 홍성 송산 구간 또는 홍성 초지 반복 운행 KTX가 되기 때문에 중부내륙선 시즌2가 서해선에서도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의 중부내륙선과 서해선, 일본의 니시큐슈 신칸센처럼 핵심 대도시로 이어지지 않는 사례가 생기는 것은 지역민들 입장에서 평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철도든 도로든 계획부터 개통까지 완벽하게 되어서 첫 단추를 잘 꿰면 제일 좋지만 세상 일이 다 계획대로 되는 것은 아닌가 봅니다. 중부내륙선 이전에 개통한 철도 노선들 중에서도 본래 계획보다 나사가 빠진 경우가 있던 것을 생각하면 결국 이 같은 선례를 다시 되짚어보고 다음 계획들만큼은 철저하게 대비한 것이 제일 이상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커다란 이상을 갖고 있어도 비용, 예산, 시간 등 다양한 문제에 부딪히다 보면 있던 계획도 하나씩 타협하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길다면 길었고 짧다면 짧았던 2021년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그리고 2022년에는 다양한 철도 노선들의 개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부디 모든 철도 노선들이 계획대로 연기 대상 없이 이용객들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잘 개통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